마지막 공략주와 다음 주 증시, 사월 증시에 대해서 미리 전망해보는 시간이 마련이 돼 있는데요. 자, 먼저 수평계 투자 노하우부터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. 수급 주체들의 평균 단가를 활용해서 전략을 세워보는 시간입니다. 신현식 전문가입니다. 전문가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수급 상황 보겠습니다. 오늘 가장 이슈가 된 것이 바로 외국인 투자가들의 매수세가 아, 들어오고 있다는 점인데요. 지금 유가증권 시장에서 천백오십이억 원가량의 순매수 잡히고 있습니다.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는 건지 평균 단가 분석을 해주시죠.
예, 어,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오늘 건설업종이나 은행업종 중심으로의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요. 오늘 매수, 순매수 일 위 업종은 현대산업입니다. 현대산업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십삼만 오천 주 정도 외국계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이 등은 비에스금융이 십삼만 팔천 주 정도 들어오고 있습니다. 어, 현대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만 오천오백 원 단가, 이만 오천오백 원대 씨티그룹, 그 다음에 메릴린치 창구를 이용해서 외국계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어, 현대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설업종에서의 대장입니다. 근데 그, 어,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에 따른, 어, 실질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현대산업이 좀 움직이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어, 단기적으로 저는 뭐 육, 어, 이만 육천오백 원까지는 좀 보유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뭐 밴드 상단선, 그 다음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, 어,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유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주식을 보게 되면, 어, 우리금융이 이십구만 사천 주 정도, 그 다음에 기아차, 어, 기아차가 십오만 원, 십오만 주 정도, 어, 그 다음에, 어, 현대증권 이렇게 좀 매도를 하고 있고요. 어, 일단은 이제 가장 매도하고 있는 우리금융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금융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만 사천 주 정도 좀 매도를 하고 있고요. 매도 창구는 씨에스 창구가 좀 될 것 같고요. 평균 매도 단가는 만 이천오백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우리금융 같은 경우에는 외국계 매도가 좀 나오고 있긴 하지만, 어, 목표 주가는 만 삼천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좀 보셔도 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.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열한 시 구간대에서 순매도 일 위 업종인 하나금융지주를 좀 보겠습니다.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, 어, 현재 구간대에서, 어, 사만 주 정도 좀 매도가 좀 나오고 있고요. 어, 시티그룹과 맥쿼리증권에, 에, 통해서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평균 매도 단가는 사만 이백 원 정도 좀 되고요.
어, 단기적으로 사만 천 원까지는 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보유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우리금융과 하나금융지주 그리고 현대산업 모두 보유 의견이 제시가 됐네요. 다음은 기관 쪽의 매매 동향을 보겠습니다. 기관 투자자들 연일 매수에 나서고 있어요. 지금 천사백억 원 이상의 매수에 투신권 돈을 매수 전환된 모습이 기록이 되면서 사백육십칠억 원의 매수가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. 어떤 종목을 사고 팔고 있는 건가요?
예, 어, 투신권을 중심으로 해서는 비에스금융지주를 십오만 천 주 정도 매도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L, 뭐 엘지 디스플레이를 칠만 팔천 주, 강원랜드 오만 오천 주, 케이티 사만 칠천 주 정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비에스금융지주 좀 먼저 보겠습니다. 어, 비에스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, 어, 평균 매도 단가가 만 오천 원 정도 되고요. 어, 신형 창구에서의, 음, 투신권의 매도가 좀 나오고 있다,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. 그렇지만 이 단기적으로 만 오천팔백 원까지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보유의 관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어, 투신권 중심으로 해서는 우리금융이, 어, 이십만 사천 주. 근데 이제 아까 우리금융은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어, 한일이화가, 어, 십이만 천 주 정도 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일이화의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한일이화 같은 경우에는, 어, 만 천사백오십 원대 하나대투증권 창구를 이용해서의 투신권의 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요. 상장 폐지 모면에 따른, 어, 급등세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를 가게 되면, 어, 내일 시초가에 좀 매도하는 전략, 어, 동시호가까지는 상한가를 못 가게 되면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일이화는 내일의 움직임이 중요할 것 같고요. 비에스금융지주는 보유 의견이 제시가 됐네요. 연기금 쪽을 보겠습니다. 연기금 투자자들 어, 연일 매수에 나서고 있어요. 오늘까지 팔 일째 매수 칠백삼십구억 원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는 겁니까?
예, 어, 연기금을 중심으로 해서는 이제 금융업종에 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어, 우리투자증권을 가장 매수를 많이 하고 있고요. 십사만 천 주 정도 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금융을 십이만 주, 외환은행 팔만 팔천 주 정도, 어, 매수를 하고 있다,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. 어, 우리투자증권 먼저 보겠습니다. 어, 우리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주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봤을 적에는 이제 신한금융과, 어, 한국투자증권 창구가, 어, 연기금의 창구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어, 단기적으로는, 어, 만 이천사백 원까지는 상승이 좀 열려 있다, 이렇게 좀 보시면 뭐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열한 시 구간대에서 가장 매수를 좀 많이 했던 주식이 차바이오앤입니다. 차바이오앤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.
어, 차바이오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가격이 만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 좀 되고요. 어, 차바이오앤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 뭐 창구가, 어, 투신권 창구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어, 단기적으로는 만 삼천이백 원까지는 보유하셔도 뭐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. 어, 연기금의 매도 일 위는 엘지 디스플레이가 십칠만 주 정도 매도를 하고 있고요. 대우증권 구만, 어, 천 주 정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엘지 디스플레이 흐름 먼저 좀 보겠습니다. 아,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십칠만 주 정도 매도를 하고 있고요. 어, 평균 매도 단가는, 어, 삼만 천구백 원 정도 좀 되고요. 신한창구에서의, 어, 매도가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어, 얘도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삼만 삼천 원까지는 보유하셔도 뭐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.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두 종목 다 보유 의견이 제시가 됐네요. 자, 이렇게 종목들 하나하나 분석을 해봤는데요. 아, 지금 시장은 이천오 포인트 선입니다. 약간 좀 밀리기는 했는데 이천 선 위에서의 움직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시장 전략은 어떻게 세워볼까요?
어, 저는 이제 일 차적인 시장의 고점이 천구백구십삼 포인트고 이제 이 차 고점이 이천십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천십 포인트를 좀 찍으면서 주가가 음봉으로 좀 전환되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사월달 들어서면서, 어, 경기부양책이라든가 뱅가드 관련해서 물량들이, 어, 오십 퍼센트 이상 좀 나왔다는 점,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구간대 이천 포인트 이상권에서 외국인의 현, 환매적인 매수가 좀 들어온다는 점, 이런 점이 뭐 시장이 좀 긍정적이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어, 단기적으로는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이천삼십 포인트까지 상방 흐름을 보시고 보유 의견을, 뭐 코스피 주식은 보유 의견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이제 전고점까지 치고 올라왔는데, 어, 단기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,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유가증권 시장은 보유 의견을, 코스닥 시장은 어, 좀 매도 의견이 또 제시가 됐네요. 신현식 전문가였습니다.